선거판을 조금 이제 상상을 해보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어떤 선거 때보다도 사법 리스크가 가장 두드러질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1심, 2심을 국민들께서 이미 봤을 거고, 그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이거 사기 탄핵인데 이거 억울하다.
예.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 그러니까 두 진영 다 억울하다고 얘기할 때 우리 개혁신당
저는 적어도 우선 젊은 세대가 먼저 깃발을 들어야 된다 생각하고요.
움직여야 된다.
젊은 세대한테 아니 지금 정치판 들어와가지고 이준석이가 겪고 있는 모든 음해나 이런 것들 여기서 이제 해소하고 나가지 않으면은 이거를 바로잡고 나가지 않으면은 그 표로서 바로잡고 나가지 않으면은 이게 나중에 다 직장에서 사회에서 저보다 젊은 세대가 활동하면서 겪게 될 그런 가스라이팅과 그리고 비판 아닌 비판이다.
예.
적어도 젊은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공간, 자기들이 기지개 펴고 회사 다닐 수 있는 공간 이런 거 만들겠다는 게 개혁신당의 취지라면은 한번 밀어줘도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예.
긴 말할 필요 없다.
그렇죠.
그리고 윗세대, 이제 50대 이상 60대 분들한테는 지금 여러분께서 개혁신당과 이준석에게 가지고 있는 그런 약간 눈을 흘기면서 보는 마음이 어쩌면은 당신의 자녀나 나중에 손자 손녀가 사회에서 겪게 될 시각일 수 있다.
음,
당신들의 자녀 손녀가 손자 손녀가 일하는 환경에서 그런 희한한 연공서열이나 이런 데 눌려가지고 자기 뜻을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은 이번에 개혁신당 화끈하게 밀어가지고 50대, 60대, 70대도 젊은 세대 화끈하게 밀어주려고 한다.
예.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 거죠.
예.